오늘은 고려대학교에서 자유전공학부 두 분을 모셔왔어요.
와!
네, 안녕하세요. 연고티비 MC 고니입니다. 그래서 이제 각자 자기소개 한마디.
저는 자유전공학부 16학번 행정학과에 재학 중인 선혜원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자유전공학부 16학번 경영학과에 재학 중인 홍지수라고 합니다.
네, 지금 자유전공학부를 홍보하기 위해서 두 분이 이렇게 흔쾌히 나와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연세대학교에는 자유전공학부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고려대학교에서 두 분을 모셔왔습니다. 그러면 일단 자유전공학부에 대한 구체적인 학부 소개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유전공학부는 이제 2009년에 법학과가 폐지되고 그 인원을 새롭게 이제 개편하고자 해서 나온 처음에 신설된 학과예요. 학과의 특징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대로 1학년 때는 전공을 탐색하다가 2학년 때부터 자기 1전공을 배정받게 되는데요. 자유전공학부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알 수 있듯이 자유전공학부는 공공인재 양성, 그러니까 공적 리더 양성을 목표로 하는 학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려대학교에서는 2전공을 해야 졸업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1전공이 있고 2전공이 있는 경우인데 저희는 그중에 2전공이 먼저 정해져 있고 나중에 1전공을 선택하게 되는 체제예요. 그래서 그 2전공의 이름은 이제 공공거버넌스와 리더십이라는 거인데 이제 거기서 주로 법학에 대한 개괄적인 것들을 배우고 법학 과목과 함께 경제학 조금 행정학을 융합해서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바탕으로 1전공과 같이 이렇게 공부해 가는 그런 학과입니다.
그 이전공인데 먼저 정해진다고 했는데 그러면은 그 3학년이 되고 4학년이 돼도 계속 그 자유전공학부에 대한 전공을 배우는 건가요?
네. 네. 그렇죠. 저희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는 이번 학기에 형법을 듣는데 이제 다른 학생들도 물론 들을 수 있지만 그 학생이 들을 때는 이제 일반 선택 교양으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아, 네네네네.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공공거버넌스와 리더십 전공으로 헌법이 있어요.
음,
형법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로 자유전공 학생들이 많이 듣죠.
네, 알겠습니다. 그럼 지수 씨도 자유전공에 대한 소개.
아까 말 잘 해준 공공거버넌스와 리더십 융합 전공이 사실 공적 리더를 양성시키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요.
음,
근데 공적 리더라고 하는 게 단순히 공무원만 의미하는 게 아니라 기업인이어도 공익을 추구하고 그리고 사회에 이바지를 하는 그러한 사회인으로 성장을 하기 위해서라면 이러한 융합 전공을 통해서 공적 리더로 양성이 되는데 그러한 도움이 크게 될 수 있는 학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법학과 후신이기 때문에 다들 법만 공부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사실 법이라는 과목이 사회과학 모든 분야의 본질이 되는 학문이기 때문에 제1전공을 정해서 그것을 공부하고 있을 때 충분히 법이 그 영역에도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일단 왠지 자유전공학부 부는 좀 입시 방법이 독특할 것 같다는 생각은 저는 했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뭐 준비를 했고 약간 입시 방법은 어땠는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특히 고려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서울대학교 자유전공학부와 달리 문이과 교차 지원을 받지 않고 오로지 문과에서만 지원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사실 되게 입시 방법이 특이할 것이라고 다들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다른 학과와 그냥 똑같이 수시와 정시로 나뉘어서 이제는 폐지된 논술 전형, 그리고 학교장 추천 전형, 융합형 인재 전형, 그리고 국제 인재 전형을 이렇게 운영을 했었고, 그리고 정시는 정시 전형으로 이렇게 같이 똑같이 선발을 했었습니다.
그쵸, 그쵸. 네네네네. 그러면은 혜원 씨는 정시로 오셨다고 했고, 그리고 지수 씨는 국제인재 전형으로 준비를 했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자기소개서는 어떻게 썼었고, 뭐 정시 컷은 얼마 정도 됐는지 설명을 해주세요.
네, 저는 외국어 고등학교를 졸업했기 때문에 비교적 내신을 덜 보고 대신 <laughs> 다양한 활동을 위주로 이렇게 많이 보는 그 국제인재 전형을 위주로 준비를 했었는데요.
음,
자기소개서의 문항은 이제 다른 학과나 다른 전형이랑 되게 비슷하게 되어 있는데 맨 마지막에 자기가 한 활동들을 바탕으로 앞으로 이 학과에서 어떻게 성장해 나갈 건지 그 계획을 쓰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저도 법조인이 꿈이었고 그리고 저는 국제사회에 되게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막 국제사법재판소나 국제형사재판소 이런 부분에서 같이 공부하는 그런 국제 리더가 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자기소개서를 썼던 것 같고, 그리고 활동 증명서류 8가지를 같이 첨부했어야 되는데 그때 법 관련해서 제가 동아리나 소논문 썼던 거를 같이 첨부했고, 그리고 MUN 같은 데에서 수상했던 것들을 같이 넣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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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다른 친구들도 자기소개서를 보면 다 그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약간 법에 관련된 그런 뭐 꿈을 꾼다고 얘기를 많이 하나요?
사실 법학과 후신이라는 이미지가 강하고 실제로도 민법, 형법 같이 법을 배우기 때문에 법학과에 관심 있었던 친구들이 많이 지원하는 건 맞지만 그래도 반 정도는 미디어나 경영인이나 혹은 뭐 경제학자 같이 되게 다양한 꿈을 가진 친구들도 되게 많이 지원하고 있어서 그냥 공공 리더, 그러니까 공공사회에 이바지하겠다는 그런 목표를 가진 친구들이라면 자유전공학부에 누구나 다 지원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정시 같은 경우에는 <laughs> 여러분들이 다 아시겠지만 그냥 수능만 잘 보면 되거든요.
네네네네. 네네네.
대략적인 입시 컷은 어떻게 되냐면 이게 매년 바뀌니까 확실하게 말씀드리기도 어렵지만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누적 백분위를 했을 때 0.3% 정도였었는데 평균을 냈을 때는 0.7에서 0.8 정도면 안전하게 갈 수 있는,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두 분이 들으시는 전공 강의들 중에 몇 가지를 가져오셨다고 했는데 그걸 소개해주면 돼요.
이건 제가 지금 듣고 있는 강수진 교수님의 형법 교과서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법과대학이 없어지다 보니까 이게 다른 학생들한테는 그냥 교양처럼만 남아있어요. 법학과가 있을 때는 형법을 총 세 강의로 나눠서 형법 총론, 각론, 입문 이렇게 세 단계로 했었는데, 이제 저희는 그거를 하나로 압축해서 각론에 대해 조금 배우고 총론에 대해 조금 배우고 기본 개념에 대해서 이렇게 배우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법학과에서 배우는 양만큼의 양은 배우지 않지만 어느 정도 기본적인 지식을 파악하는 데는 도움이 많이 되는 강의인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제가 작년에 공부했었던 명승구 교수님의 민법학 원론 책인데요. 이 민법학 원론이 민법이 원래 굉장히 양이 방대한데 저희는 이제 한 학기에 이거를 개괄식으로 공부를 한 거다 보니까 민법 총칙, 그리고 채권 각론, 그리고 물권 법론 이렇게 세 가지의 파트를 모두 이제 뭐가 어떤 걸 배운다 이 정도로 다 알아볼 수 있었던 그런 유익한 수업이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너무 좋은 얘기만 해주셔서 이제
네네네. 나쁜 얘기도 해주셔야 돼요.
이 강의가 어떤 강의냐면, 자유전공학부에 처음 들어올 때 법학과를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네네네.
그런데 이 민법을 듣고 이제 그 중에 한 4분의 1 정도는 아, 나는 법조인이 아닌 것 같다 하고 <laughs> 돌아서게 만드는 강의입니다.
아, 그 법에 대한 꿈을, 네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일단 그 전공 강의 두 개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사실 보면 이게 형법이고 또 민법이잖아요.
네.
그래서 방금까지 계속 얘기했던 거지만 진짜 법학과 수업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 그 두 전공 강의 외에도 법 관련 강의가 많은지, 그리고 자유전공학부가 꼭 들어야 되는 전공들이 또 뭐가 있는지 얘기해 주세요.
법에서는 기본이 되는 게 민법, 형법, 헌법이라고 규정을 해요. 그래서 자유전공학부 학생들은 이 민헌형 세 가지를 필수로 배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거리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냐면 행정 과목에서 두 과목 이상, 경제 과목에서 두 과목 이상, 그리고 법학 과목에서 추가로 이제 두 과목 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경제나 행정 중에서 학점을 더 채우는 식으로 자기가 마음대로 설계를 할 수 있어요. 학점 이수 조건만 맞으면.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뭘 해야 되냐면 저희가 고전 인문학을 배운다는 취지로 라틴어랑 희랍어랑 한자를 위주로 하는 동양의 지혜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필수로 들어야 되는데요. 주로 라틴어를 많이 듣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실제 두 분 다 꿈이 법조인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로스쿨 진학 비율이 높은지 궁금하거든요.
다른 친구들 중에서도 이제 법을 아예 생각을 하고 있지 않다가 자유전공학부에 와서 다른 친구들이랑 만나보고 또 법 수업을 실제로 들으면서 관심이 생겼다는 친구들도 있는 반면에 혹은 법을 배워봤는데 내 진로가 아닌 것 같다 해서 로스쿨 꿈을 가지고 학교에 진학을 했으나 다른 꿈으로 진로가 변경된 친구들도 있고, 아니면 애초에 로스쿨이 꿈이 아니고 그냥 법은 본질적인 그런 기본 학문으로 같이 배우면서 제1전공을 살리려는 친구들도 많아 보여요.
네네네.
그 로스쿨 진학 비율은 이번 16학년도 졸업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90명 중에 30분 정도가 이제 흔히 메이저라고 불리는 서연고, 서성한 로스쿨 이렇게 진학을 하셨고, 매번 이제 15년에도 한 33% 비율을 매기면 33% 정도여서 매년 꾸준하게 로스쿨을 다른 학과에 비해 퍼센테이지로 볼 때 많은 수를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전공 강의 소개까지 마쳤으니까 구독자분들의 질문을 받아서 그 질문에 답변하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은요. 일반적으로 자유전공학부에 진학하는 학생들은 어떤 학과를 염두에 두고 진학하는지 질문을 해주셨는데, 본 일전공을 뭘로 생각을 하고 다들 오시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지금 경영학과를 선택했는데 사실 정치외교학과와 경영학과 두 개를 계속 고민하다가 이제 좀 팀플이나 이렇게 발표나 영어 강의 쪽으로 제가 좀 법이 아닌 다른 학문을 더 배워보고 싶다 생각을 해서 경영학과를 최종 선택했고, 실제로 저희 이제 학교 학과에서도 경영학과나 경제학과를 진학하는 비율이 많기는 하지만 그 정치 외교학과나 미디어학부 혹은 행정학과 막 이런 식으로 자기의 적성과 흥미를 살리려는 친구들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자유전공학부에 진학하는 사람들 중에 이제 그러니까 법조인을 희망하지 않는 분들의 이제 대다수는 전공을 1년 동안 유예할 수 있다는 그 메리트 때문에 주로 지원을 하시는 거거든요. 고등학교 때는 어떤 전공이 무슨 공부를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내 성적 때문에 어디 갈 수 있다더라라는 거에 좀 더 집중하게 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도 현재 행정학과에 진학해서 공부하고 있는데 행정학과가 처음에 들었을 때 그냥 공무원 준비하는 데 아니야?
그쵸.
난 공무원에 관심 없는데?
그렇죠.
이렇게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1학년 때 행정학 수업을 듣고 행정 원론 수업 같은 걸 듣고 행정에 흥미가 생겨서 행정학과에 진학한 걸로 봐서 자유전공학부 학생들은 대부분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잘 모르는 상태로 정보가 제대로 없는 상태로 대학에 진학해서 1년 동안 좀 더 탐색하고 전공을 선택한다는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질문은요. 학과가 나누어질 때 제한되는 부분이 있냐고 하셨는데, 그러니까 성적에만 제약을 받는 건지 그 일전공을 선택할 때 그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
1학년 2학기가 끝나면 전공을 선택하게 되는데 그 인터넷으로 그냥 체크해서 제출하는 식으로 되거든요. 그런데 제한은 어떻게 되냐면 어떤 한 전공의 30% 이상이 몰리지 못하게 해놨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100명이라고 했을 때 한 학과에 똑같은 학과에 갈 수 있는 인원은 30명인 거죠. 그래서 그 30명이 넘어가면 이제 성적으로 줄 세우기를 해서 그 30명을 자르는 형태인데 이제 그렇게 걸리는 경우는 거의 많지 않고 그냥 대부분 골고루 가기 때문에 학점 관리는 어느 정도만 된다면 크게 제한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근데 그 뭐 본전공이 이미 있는 친구들은 이중전공을 할 때 그 뭐 자기소개서를 따로 쓰던지 아니면 학점을 보던지 뭐 면접 보던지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런 거 하나도 없이 그냥 제출만 하면 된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네. 그냥 저는 행정학과 갈 때 모르겠다고 클릭했더니 행정학과가 된 그런.
아, 네네네. 아, 그러면은 그 뭐 혹시 우선순위 같은 거는 정해져 있나요? 뭐 일지망, 이지망,
네.
네, 그런 식으로.
삼지망.
그러니까 만약에 1지망에서 그 퍼센테이지 제한에 걸리게 되면 2지망으로 넘어가게 되고 2지망도 걸리면 3지망으로 넘어가는데 주로 그런 일은 흔하진 않아요.
음, 음. 그런 거에 대해서 뭐 첨언하실 것도 따로 있으세요?
아까 입학 전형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고려대학교 자유전공학부는 문과만 선발하고 있기 때문에 사범대학과 그 이과 계열과 예체능 계열 쪽으로는 이제 전공 진입이 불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은요. 학과로 그렇게 2학년 때 나눠지게 되면 그 자유전공 학과 내, 자유전공 학부 내에서 뭐 소속감이 없을 것 같은데 그 자유전공 학부 내의 분위기는 어떤지 질문을 하셨는데
일단 자유전공학부는 학과 동아리가 굉장히 많아요. 그 후랑 아드레날린이라는 두 개의 밴드 동아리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자전법학회, 자전법률기자단, 그리고 아시아법학생연합, 형사문제연구회, 그리고 법대 철학회라는 이렇게 5개의 학회도 가지고 있어요.
다 법이네요.
그래서 네, 법과 좀 관련이 많이 되어 있어요.
음, 네네네네.
그래서 그러한 동아리 활동은 학년이 지나도 계속해서 유지되기 때문에 동아리에서도 소속감을 찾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저희 자유전공학부는 반이 26명으로 네 반이 이루어져 있어서 반끼리 되게 친한 편이에요. 소속감이 오히려 더 큰 것 같아요.
일단 이 책만 <laughs> 하더라도 선배분들에게 이제 세 번씩 내려와서 받은 거고, 아까 말했듯이 저희가 학과별로 친하다기보다 그 반별로 친하기 때문에 저희 그가 어떠냐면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경영학과 학생은 경영학적인 측면에서 접근을 하고 <laughs> 미디어인 학생들은 이걸 미디어 쪽에서 이렇게 언론을 바라보고, 저 같은 경우에 행정이니까 행정적인 측면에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바라보고 이런 것들을 얘기하면 되게 생각보다 재밌어요.
네네네. 음, 네네.
아, 이쪽에서는 이런 걸 배우는구나 하고 알 수 있어서 그래서 그런 메리트를 가지고 있기도 하고, 또 행사 같은 게 되게 많아요.
음.
체육대회라든지 총회 이런 거라든지 그 자전인의 밤이라고 해갖고 선배님들을 초청해서 고학번 선배들과 교류를 한다든지, 저희도 이런 학과 때문에 혹시라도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까 충분히 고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메꾸기 위해서 좀 더 많은 행사를 진행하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 질문까지도 다 마쳤고, 거의 지금 1시간 동안 함께 해봤는데, 자유전공학부를 꿈꾸고 있는 학생들한테도 한마디 해주세요.
일단 저는 자유전공학부 홍보대사 일을 계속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고려대학교 자유전공학부가 그 정체성을 가지고 계속해서 많은 친구들에게 다 이제 알려졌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사실 작년에 고려대학교 내부의 문제로 인해서 막 자유전공학부가 폐지된다 이런 되게 무산론에 휩싸였었고, 실제로 학생회 저도 작년에 활동을 하면서 그 이렇게 되게 비민주적인 학사 행정을 <laughs> 규탄하기 위해서 저희 학생회랑 자유전공학부의 많은 학생들이 다 같이 노력한 결과 뭐 자유전공학부 철폐는 없던 일로 이렇게 되고 되게 역사적인 한순간을 <laughs> 같이 했다고 생각해서 저에게 자유전공학부는 그만큼 더 의미 있는 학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네. 네네네. 네네, 그렇죠. <laughs> 네네.
그래서 이렇게 장점이 많고 그리고 소속감도 많고 그리고 선후배 관계가 제일 좋다고 자부할 수 있는 자유전공학부에 다들 많이 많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입시생분들 중에 혹시라도 이제 자기가 어떤 전공을 좋아하는지 잘 모르거나 아니면 법학 과목에 관심이 있는데 법학을 배울 수 없는 그런 학생이 있다면 정말 자유전공학부가 그런 학생들에게 최적의 학교가 될 수 있다고 자부하기 때문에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자유전공학부 편에 대한 소개가 끝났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실 자유전공학부가 어떤 과인지 어떤 학부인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그런 고민이 약간 타파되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또 마지막으로 이 자리에 나오셔서 소개해주신 두 분께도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해주세요.
해주세요. <laughs>